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는데, 여기 솔로몬이 기도할 때 하늘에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 그랬거든요. 하나님 멀리 계시는 것 같지만 사실은 가까이 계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가까이 귀를 기울이신다 그랬어요. 그냥 대충 듣는 게 아니고 귀를 기울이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또 꼭 필요한 것이 있을 때, 절대로 해야 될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 그때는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그 기도에 응답받을 때가 참 많거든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신 것을 약속했다 하는 것을 응답하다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솔로몬이 기도한 중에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했잖아요. 누구 이제 자신의 죄와 백성들의 죄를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랬습니다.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한다. 왜요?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면 그 기도가 이제 응답이 되는데, 여러분의 자녀를 위한 기도, 또 교우들을 위한 기도, 또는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형제를 위한 기도를 드릴 때 그 기도 속에 하나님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마음속에 회개의 영을 불어넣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를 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특히 자녀들을 위한 기도, 부모를 위한 기도, 형제 자매들을 위한 기도를 해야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왜? 자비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아버지는 다 자비로우잖아요. 자녀의 그 아픔을 또는 자녀의 상태를, 상황을, 형편을 제일 잘 아는 분은 아버지잖아요. 그 자비의 아버지, 아버지다. 누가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우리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약속하셨죠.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땅을, 그들은 백성들이 농사를 짓거나 또는 그 어떤 그 집을 짓거나 하는 그 땅을 고쳐주겠다. 그 말은 예를 들면 전염병이, 곡식에 병이 들거나 또는 병충해 또는 어떤 곤충, 메뚜기, 또는 뭐 깜부기 같은 그런 곡식을 해치는 이런 그 병들이 있잖아요. 또는 곤충들이 있잖아요. 이들이 번성하면 아무리 농사를 잘 지어도 다 어, 망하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풍성하게 결실을 맺게 해주신다. 땅에 뿌린 곡식들이 풍성한 결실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리고 땅이 완전히 회복되어서 축복의 땅으로 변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땅은, 가나안 땅은 어, 좀 기후가 아열대성 기후잖아요. 그리고 사막이 많아요. 그리고 거기도 우리 여기 오레곤처럼요, 여름은 완전히 잔디가 다 죽어요. 그런데 겨울 되면 살아납니다. 우리 한국은 반대잖아요. 겨울은 다 죽어 있다가 봄 되면 살아나는데, 저 팔레스타인은 겨울 되면 살아나고 여름 되면 다 죽습니다. 그리고 땅이 굉장히 척박해요. 물이 귀한. 그래 요단강이 이게 젖줄기입니다. 진짜 이건 중요한 그 물의 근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물이 적다 보니까 지중해 바닷물을 끌어가지고 끌어들여가지고 소금을 제거하고 그걸 이제 단물로 만들어서 쓰기도 하고, 요단강을 또 잘 알뜰하게 사용을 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땅이 척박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땅에 두 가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게 하겠다. 젖이 있다는 것은 가축이 많다는 거죠. 양이 또는 소가, 염소가, 또 꿀이 있다는 것은 거기에 이제 아주 영양가 풍성한 먹을 것이 많이 나오는 그런 땅으로 하나님이 축복해 줄 거다 약속을 하셨고, 실제로 역사를 보면 백성들이 죄를 짓고 강팍해지면 가뭄이 왔어요. 삼 년 육 개월 비가 오지 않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그 농사 지어도 병충해 때문에 다 망하게도 되고. 근데 이제 백성들이 회개하고 잘못을 뉘우치고 돌이킬 때 그 땅에는 다시 회복이 되는 그런 일이 실제로 많이 있었고요. 지금 이스라엘을 아마 가보신 분들은 볼 겁니다. 얼마나 그 국토를 잘 관리하는지 모릅니다. 그 오렌지를 많이 거두고요. 키부츠라는 말 들어보셨죠? 집단 농장입니다. 그래서 정말 과학적으로 그 농사를 잘 짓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뭐 잘 살잖아요.
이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아니면, 그리고 또 그 나라를 보면 아랍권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딱 이제 그 공격을 할 수 있는 대적들이 많고, 또 군 숫자도 그렇고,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저렇게 나라를 지키고 버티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고, 조상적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지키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면 우리가 척박한 땅에 살아도 어떤 형편에 가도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로 저버리지 않고 망하게 하지 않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라 하는 믿음을 가지게 되고, 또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소리도 작고 또 기도가 뭐 그렇게 화려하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귀 기울이고 들어주신다라고 하셨고, 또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나 또는 우리 형제들을 위해서 드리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신다 하는 말씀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그래서 꼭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 대화의 시간, 또 하나님께 감사의 시간, 그리고 간구의 시간을 늘 가지시면서 믿음 생활을 잘 해나가시기 바라고, 믿음은 개인적입니다. 뭐 내가 큰 교회 가면 내 믿음은 막 저절로 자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믿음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개인적인 그 어떤, 아, 그 어떤 교제 또는 통로, 어, 그래서 신앙이 잘 이렇게 성장이 되고, 이런 사람은 세상을 이깁니다. 이런 사람은 환경을 이깁니다. 어떤 주변의 여건 때문에 믿음이 뭐 사라지고 그렇게 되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저런 환난이 오면 믿음은 더 강해집니다. 자, 여러분, 생명이 있는 어, 존재하고 없는 존재 차이는 뭐죠? 자, 비가 많이 오면 생명이 있는 존재는 그 물을 흡수해서 나무가 더 푸르게 되고 자랍니다. 그러나 생명이 없는 죽은 나무는 비가 오면 올수록 빨리 썩어버리고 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속에 생명력이 있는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자는 세상의 환난, 풍파, 가난, 질병, 역경 여러 가지 시련이 올 때 믿음은 더 강력해지고 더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교인들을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믿음을 가진 자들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나름대로의 그, 그 체험들이 다들 있잖아요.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생명의 씨앗 때문에 그런저런 역경들이 이 사람을 넘어뜨리거나 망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활력 있게 어, 믿음을 키워나간 그런 경우를 봅니다. 생명이 없다면 역경이 오면 어떻게 하죠? 절망합니다. 그리고 낙심합니다. 포기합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맙니다. 생명이 없을 때. 그러나 믿음의 생명을 영생의 씨가 있는 자들은 오히려 이런저런 오한질고 환난 풍파가 믿음을 더 연단시켜서 더 강력한 세상이 이기지 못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가 <clears throat> 어차피 이 세상은 뭐 시련이 많은 세상입니다. 원망하지 마시고 오히려 감사합시다. 하나님, 나 같은 이 연약한 존재를 이 험난한 세상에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 이런 일을 맡겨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들도 이런 어려운 학문을 연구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기도하면서 열심히 연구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해서 그런 기도를 하나님 얼마나 기쁘게 받으시겠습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그 역경을 딛고 일어서는 이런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고, 또 우리 이민 이 외국에 살면서 우리가 어떻든 당당하게 뿌리 내려가도록 기도하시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어떤 여러분들의 고민, 어떤 여러분들의 그 기도도 하나님은 놓치지 않고 들어주십니다. 문제는 그 기도를 중단하거나 아니면 불신하거나 하나님을 뭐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자들 되지 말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 절대로 하나님은 버리지 않습니다. 자, 어린아이가 지붕에서 아빠를 보고 아빠 뛰어내립니다 하고 뛰어내릴 때 어느 아빠가 아이를 손으로 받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이가 아빠를 못 믿겠다고 못 뛰어내리면 그건 할 수 없는 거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가 어떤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 자신을 몸을 주님께 던지면 하나님은 우리를 딱 잡아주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축복의 대로로 이끌어 가실 것을 우리는 확신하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